와, 케일 데미지 보소. <gasps> 걍 녹아버려. 어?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시너지 효과는 일단 생각하는 거는 검사 마스터 이로 진행해 보는 건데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봅시다. 나는 시공간 검사 나와줘. 자, 제발. 아, 연운. 아, 연운이 웃기단 말이야. 아, 갑옷. 자, 야스오라. <clears throat> 아따, 아프네. 벌써 레벨 사. 얘는 뭐 이렇게 많이 샀어? <clears throat> 아따, 아프네. 찌르고. 어, 확률 잘 풀려라 이번엔. 아, 여기 또 검사네. 야, 피오나만 잡자. 아하. 자야, 요렇게 넣어줄까? 피바라기. 가자. 그렇지. 검사 가자. 아, 마스터 이 아쉽다. 돌려봅시다. 자야. 한번 쉔. 그렇지. 오호. 엔. 가자. 쉔. 마스터 이 에너지 쭉쭉 차죠. 그라지. 지팽이 하나 먹었고, 아이템이 돈 말고. 그렇지. 허, 뭐야. 검사가 이렇게 잘 나와? 그렇지. 아, 언제 죽었어? 아, 자야. 역시 자야. 와, 진짜 작살나네. 마스터 이 나왔고, 그렇지. 마스터 이 가자. 에너지 채우면서. 오, 아하. 와, 케일 괜찮은데? 케일이 먹어줄래나? 아, 케일 어마무시하네. 이게 기본 공격인가? 파동. 싸움꾼 에 넣어주면 피바라기. 야, 뭐야? 와, 쉔 이거 실화냐 이거. 야, 씨. 와, 이런. 마스터 이. 마스터 이 가자. 일 위네, 일 위. 오호. 그렇지. 일단은 안 주고. 그라지. 케일. 와, 케일 작살나는데? 얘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지? 일단은 좋아. 뭐가 엄청 나왔다. 이렇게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백. 아, 안돼 안돼. 하, 케일. 아, 백업 해줄 애가 필요하고. 피오나. 그렇지. 어, 여기도 삼성이 있네. 와. 그러지. 와, 어마어마하게 아프네. 와, 뭐야 다리우스. 네, 내 건 줄 알고. 이델리아 안되고, 이델리아 팔. 멍청한 짓을 하네 계속. 그렇지. 와, 로보트. 그러지. 야, 잡았다. 몇 위야? 일 위 잡았네. 오공 먹자. 쉔. 레벨업. 드디어 레벨 칠.
와, 아프구나. 와, 뭐야? 야, 이걸 못 잡네. 삼성이 두 개네. <clears throat> 우와, 뭐 죽은 거야 나. 와, 자야. 연운, 하, 연운 진짜 잘 나오네. 미쳐버리겠네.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파쇄검, 파쇄검을 넣어주면 어떨려나? 자, 과연 돌고 마스터 이 죽지 않고. 아, 케일한테 안 올리네. 이게 일성이 너무 많은데. 와, 삼성. 그렇지. 잡아주고 돌아주고 마스터 이 안 죽죠? 그렇지. 가라 마스터 이. 그러지. 마스터 이 나와줬고 이 위 다리우스. 와, 무서웠지. 어, 생각보다 잘 죽네. 와, 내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닌데. 하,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잡아주고 마스터 이. 이요, 대박. 팔고. 너무 심하다. 아, 그렇지. 잡아주고. 아직 몰라. 와, 케일이, 와, 어마무시하네. 케일 대박. 케일이 좋구나.
와, 케일. 발키리. 자, 과연 잡을 수 있을래나? 와, 케일이 완전 대박이네. 그러지. 그러지. 와. 자, 케일 삼성 가자! 케일 삼성. 와, 데미지가 천이백. 야, 이즈리얼. 그렇지, 케일. 와, 케일. 어, 만 팔천. 와, 케일 작살 나는구나. 그치. 오공 필요한데. 와, 케일 데미지 보소. <gasps> 강 녹아버려. 어? <laughs> 야, 이거 뭐야? 모르겠다. 뭘 먹어야 되냐? 또 처음이네. 가봅시다. 마스터 이. 와, 이건 완전 놀랄 로짜인데? 와. 일단은 케일 데미지 보소 끝났네. <laughs> 와, 데미지. 와, 이, 와, 케일 진짜 짱이다. 자, 다들 시공간 케일 하세요. 완전 꿀잼.